무서워.
일부러 이렇게 만드는 거야?
<laughs> 오는 재미를 만들려고?
잠시 후
무서워. 어, 차가 물을 지나가다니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어, 이상해. 나 한 손으로 땄다.
다행이다.
응. 분위기가 너무 좋다. 그지?
응. 이거 안 추워?
응. 오빠 그거 휴지들 좀 치워주면 안 돼?
좀 쌀쌀할 법도 한데.
야채도 좀 넣어야지 맛있어. 양파 많이 넣어.
양파 많이 넣어.
잘했어. 양파 그래서 일부러 많이 볶았어. 오빠 이거 케사디야 이제 먹어봐. 맛있어? 먹어봐.
음.
<laughs> 나도 먹어야지 이제.
오. 짠, 짠, 짠.
맛있다. 와인이 내 입맛이야.
아, 와인이? 소영이가 후기 되게 궁금했어. 물어봤거든.
너 몇 시에 잤어?
나 들어와서 오빠가 자길래 들어와가지고 바로 들어왔거든?
어.
근데 들어와서 핸드폰 보다가 열두 시쯤? 졸리더라고, 나도. 남은 거 다 태워?
어.
아우, 힘들다. 왜 스프 안 넣어?
끓여야 넣지.
아, 그래? 난 그냥 넣었는데.
그냥 네가 라면을 못 끓이는 거고.
잘 끓인 사람이 끓이면 되지. 먹어봐. 숯불 바베큐라고 그러는데 숯불 바베큐 맛이 안 나. 안 매워. 그치?
응.
<laughs> 세 개.
많지. 됐어, 지금 딱 니, 니 먹어도 돼, 그거야.
먹을게. 이거 어떡해? 이거 포충기로 다 해야 되나? 엄청 있어. <gasps> 난리 아니야. 어. 도와줘? 죽었네. 어, 여기 또 있어, 벌레. 나가, 얘들아. 아우, 씨, 난리다.
왜 이래?
내가 줘볼까?
반대쪽 해, 그럼.
이거 이쪽 할까?
응.
뭔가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.